이 밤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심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네, 네, 좋은 향기가 나나요? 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어, 제가 지난 칠월 삼일에 수요 설교를 했는데요. 어떤 설교 제목이었는지 기억하십니까? 거의 한 달 <laughs> 전인데요. 네, 기억을 못 하시죠. 그 당시에는 싸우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네, 다들 처음 듣는 것처럼 계시네요. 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저만 정했어요. 그 두 번째 시간으로 그리스도인의 이 탄으로 향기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싸우는 그리스도인이었고요. 이제 싸워서 승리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사느냐? 향기를 나타내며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어, 하나님 말씀을 받기 전에 제가 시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취도 없고 모양도 없고 빛깔도 없지만 있기는 분명히 있고 있더라도 많이 있는 것. 방안을 가득 채우고 너를 채우고 또 나를 채운다. 잊을만 하면 나 아직 여기 있어요. 아른 채 하는 아이. 네, 누구신지 아시겠습니까? 예, 나태주 시인의 향기라는 시입니다. 이제 너의 초록으로 다시라는 시집에 있는 시 구절인데요. 이 아른 채는 어떤 일에 관심을 가진 듯한 태도를 말합니다. 여러분 공감이 되십니까? 향기는 실체가 없고 보이지도 않지만 모두가 느끼는 것. 동감하십니까? 네. 향기나 냄새에 민감한 분들이 계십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들의 향기를 한번, 네, 민감하신 분들 계시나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이 향기가 굉장히 민감합니다. 사람들도 향기에 민감한데요. 또 누가 향기에 민감하실까요? 하나님도 향기에 민감하십니다. 네, 하나님도 향기에 민감하세요. 그래서 성경에 보시면 향기 혹은 냄새에 대해 기록한 구절들이 있습니다. 냄새, 이 냄새는 율법이 정한 규례에 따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번제나 소제 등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냄새라고 기록하는데요. 그런데 이 냄새 중에 악취가 기록되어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악취가 뭐냐면 나쁠 아까 냄새 취죠. 그래서 나쁜 냄새가 악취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새 번역 버전인데요. 다시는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말아라. 다 쓸모없는 것들이다. 분향하는 것도 나에게는 역겹고 초하루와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참을 수 없으며 거룩한 집회를 열어놓고 못된 짓도 함께하는 것을 내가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겹다라고 나오죠. 이 악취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냄새나는 모든 것을 싫어하십니다. 의미 없는 제물과 의미 없는 제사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그 냄새까지도 하나님은 증오하십니다. 그 연장선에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하는 본문이 바로 오늘 서신서입니다. 고린도는 오늘 본문에서 향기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요. 고린도라는 지역이 어떠한 곳인가? 상업의 요충지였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도시였고요. 그런데 이 도시에 가장 잘 발달되고 유명한 것이 있습니다. 이 도시는 아프로디테를 숭배하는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우상이 그렇게 많다는 거죠. 바울은 이 고린도에서 십팔 개월 동안 사역하며 가르쳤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일 년 육 개월을 이 땅에 머물면서 무엇을 가르쳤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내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이방 도시에, 어떻게 하면 이 아프로디테를 섬기고 그를 그, 그 분향하는 그 삶 가운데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며 살 수 있는지에 대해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향기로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가, 그 두 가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우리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우리는 각자가 아는 것을 활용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어떠한 전문 분야의 지식이 가지면 그 지식층들만 모여서 교제합니다. 목사는 목사들이 주변에 많고요. 또 사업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 주변에 많습니다. 내가 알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활용하며 살아가기에 결국은 비슷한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무, 무엇을 나타내고 어떠한 향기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일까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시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는 것을 사용하며 살아갑니다. 그 아는 것을 활용하며 우리는 오늘도 살아왔습니다. 그게 우리의 향기입니다. 우리 삶의 향기고요. 우리 인생의 족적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리스도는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를 알아간으로 말미암아 그 향기를 나타내고 그 냄새를 드러내는 사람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 알아가는 것이 무엇인가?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 바로 그 승리의 빛입니다. 복음을 말합니다. 구원을 말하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것 통하여서 우리가 나타나는 향기는 무엇일까요? 생명의 향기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의 향기가 됩니다. 즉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라는 것은 내가 복음 가운데 있음을 나타냅니다. 복음 가운데 살아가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발현되는 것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냄새입니다. 이 향기는 우리를 좋게 하고 이 향기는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문제는 무엇이냐? 이 향기를 가지고 세상에 나아갈 때 이질감을 겪게 됩니다. 복음의 향기를, 그리스도의 빛의 향기를 가지고 이 세상에 나아가니 세상이 우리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멀리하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세상과 동질화가 됩니다. 세상의 냄새를 덧입히기 시작합니다. 서서히 세상의 냄새에 젖어듭니다. 빠져들게 되고요. 그러니 내 안에 세상적 악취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맘때가 되면 제가 선교지에 있을 때 선교팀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한 주에 한 두세 팀이 들어올 때가 있는데요. 어, 이 팀들이 들어와서 무엇을 하냐면 선교센터에서 한 다섯 시간 걸리는 오지를 가서 사역을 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박 삼일간 사역을 하는데요. 그런데 돌아오는 중에 꼭 한 가지 중요한 행사가 있습니다. 그건 과일을 사다가 마지막에 나눔을 하게 되는데요. 선교센터로 돌아가는 중에 길가에 있는 과일 상점에서 과일을 삽니다. 특별한 특이한 과일을 사서 이제 대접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과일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이 과일은 냄새는 지옥이고요, 맛은 천국입니다. 어, 네, 다 알고 계시네요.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에서도 구할 수가 있죠. 이십 년 전에는 흔하지 않는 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선교팀들이 오면 이제 두리안을 대접을 했는데, 문제는 이제 센터로 돌아가는 차가 밴이었습니다. 밴. 그 뒤에 짐칸에 두리안을 한 몇 킬로를 싣고 이제 달리기를 시작한 거죠. 세 시간을 더 가야지만 이제 센터에 도착합니다. 와, 한 시간은 정말 지옥도 지옥도 이런 지옥이 없습니다. 모두가 살려달라고 창문을 열고 난리를 쳤는데요. 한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것도 어떻게 됐을까요? 무감각해지게 됩니다. 이게 뭔지 뭐 해롱해롱 하면서, 그리고 이제 선교센터에 도착을 하고 같이 이제 과일을 나누고 했는데, 문제는 무엇이냐?
차에 썩은 내가 삼 일 동안 빠지질 않는 거예요. 와, 그래서 그 삼 일 동안 정말 고욕을 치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내 안에 복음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내가 세상적 악취를 풍기고 있는지 아닌지를 분간하지 못합니다. 왜요? 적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적 악취와 그 가치관에 적응이 되었기에 내가 지금 어떠한 향기를 내고 있는지, 어떠한 냄새가 나한테 나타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세상의 악취를 풍기고 있는지 아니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있는지 그걸 확인해 봐야 합니다. 내가 세상적 악취가 나타나고 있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문제를 확인해야지만 문제가 해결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에 대한 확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확신이 없기에 세상으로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세상의 악취가 가득 나타나게 됩니다. 이 믿음에 대한 확신에 대해서 퓨리탄 리폼드 신학교 총장이신 조엘 비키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요. 확신을 여러 갈래로 설명합니다. 확신에는 먼저 자동적 확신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믿으면 확신은 자동으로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정적인 확신이 있습니다. 이건 열광적인 느낌을 얻게 될 때, 아, 나는 구원받았구나, 나는 믿음이 있구나 라는 확신입니다. 그리고 기절, 기질적인 확신이 있고요. 그 뻔뻔한 확신도 있습니다. 어, 나는 구원받았겠지. 뻔뻔하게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 모든 확신들은 다 잘못된 겁니다. 바른 확신, 올바른 확신이 있는데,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해 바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존재인지를 바르게 알고 그 알므로 통하여 삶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보다 우리를 사랑하는 존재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걸 그렇게 고백합니다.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삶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실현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아무리 머리로 생각을 하고 아무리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더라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의 믿음의 확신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불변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면 그 믿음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이 세상에 동화되는 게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붙잡는 게 아니라 세상에 담대히 하나님으로 살아내는 그 행동에, 그 모습이, 그 결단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알므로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시길 바랍니다. 그냥 앎에서 그치지 않고 그걸 실현해 나감으로 내 말과 내 삶과 내 행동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늘 확장되고 확산되는 그 은혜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순전함이 우리의 향기가 됩니다. 순전함이 우리의 향기입니다. 옛날 옛적에, 아, 옛날 옛적은 아니겠네요. 여름이 되면 제가 어릴 때 포니 트럭 뒤에 소독기를 달고 다녔습니다. 네, 동네마다 누볐는데요. 제가 사는 동네만 그랬나요? 아무튼 막 그렇게 다녔는데요. 온 동네 아이들이 뛰어나와서 그 차를 따라갑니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좀 순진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소독약을 그냥 바로 맞으면 내 몸이 깨끗해질 것 같고 모든 바이러스가 죽을 것 같은 굳은 믿음이 있었기에 그걸 막 달려갔습니다. 굉장히 네, 그랬죠. 네. 근데 이 소독약은 어떤 대상에게는 굉장히 유익하고요, 어떤 대상에게는 굉장히 무해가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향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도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향기가 되고요, 누군가에게는 죽음의 향기가 됩니다. 복음을 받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 생명의 향기가 되지 않고요, 죽음의 향기가 됩니다. 세상에 빠져 헤매는 사람들은 죽음의 냄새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그리스도 안에 있고 구원을 받는 자들에게는 이 향기가 생명의 향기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시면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죽음의 향기고요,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향기입니다. 구약 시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 시대 제사를 드리는데 그걸 향기라, 냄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세상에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올려 드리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의 제물은 아무나 아무 것이나 데려오지 않습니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만 보더라도 확연하게 구별이 됩니다. 가인은 그냥 드렸고요, 아벨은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순전하다는 것은 점없고 흠없는 것을 말합니다. 순전함이 저와 여러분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순전하다라는 말은 순결하고 순진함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순전함의 기본적인 것을 말씀으로 이야기하는데요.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는 것, 말씀을 흐리게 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흐리게 만들지 않는 것을 순전함이다라고 말합니다. 혼잡하면 순전해질 수 없습니다. 흐릿해지면 순전해질 수가 없음을 말씀합니다. 그러면 말씀에 순전해진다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저와 여러분이 순전하게 살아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일까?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고민하며 하나님 앞에 매달렸는데요. 하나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책이 하나 있습니다. 이 존 파이퍼 목사님의 하나님께 굶주린 삶입니다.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순전하다는 것은 금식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순전하다는 것은 금식하며 사는 인생을 말합니다. 성경의 금식에 대해 기록한 구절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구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긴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언제 금식합니까? 금식은 빼앗길 때 합니다. 하나님을 그리워할 때 금식하고 부르짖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착각이 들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끊어졌음을 생각하고 그걸 느끼고 있을 때 금식하고 기도합니다. 세상 일이 안 되고 세상이 몰라주고 그리고 억울할 때 금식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세상에 빠져 있고 세상적 사고와 목표 가운데 함몰되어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 희미해져 갈 때 우리는 세상에 금식을 하고요, 하나님의 갈급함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굶주리며 살 때 우리는 이 땅의 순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금식합시다. 놀라지 마시고요. <laughs> 금식합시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갈급함에 방해되는 것들에 금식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하나님을 갈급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에 금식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한 번은 신경을 끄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걱정과 나의 염려와 우리 가족과 우리 자녀들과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요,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과 나의 온전한 갈급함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금식하는 것이고요, 이 금식으로 말미암아 순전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이 금식이 저와 여러분을 순전하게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금식하세요. 그리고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신앙과 나의 상황과 나의 형편을 주님 앞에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 만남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줄 믿습니다. 부산 영도에 가면 고신 복음병원이 있습니다. 이 병원의 설립자이자 초대 원장을, 원장을 지내신 분이 장기려 박사님이신데요. 어, 크리스천이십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존경을 받으셨습니다. 일평생 옥탑방에 사시면서 진료를 하셨고요. 돈 없는 환자들을 위해 자신의 월급까지도 내어주셨습니다. 한 일화는 치료비를 못 내서 정정긍긍하는 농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돈을 갚아주겠다라는 말을 듣고 그 병원 뒷문을 열어서 몰래 빠져나가기도 하셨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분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제자들이 모여서 흉상을 제작하려고 모였다라고 합니다. 그때 이 장기려 박사님이 굉장히 노발대발을 하시면서 이 흉상을 만드는 사람의 저주를 했다고 합니다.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왜 그러냐 하니까 그 십계명에 위배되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박사님에게 붙여진 별명이 여러 가지인데요. 옥탑방 의사이고요. 그리고 한국의 슈바이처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작은 예수 장기려 박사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었을까요? 물론 성품도 있었고 기질도 있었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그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처해 있는 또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 사역지와 이 세상과 이 사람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로 말미암아 복음이 선포되고요, 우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낼 줄 믿습니다. 앞에 제가 시를 읊어드렸는데 나태주 시인은 향기는 실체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아는 것이 바로 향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는 곳곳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있음으로 그들이 기분이 좋아지고요, 그들이 생명이 얻고요, 그들이 회복되어지는 그 축복의 통로, 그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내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믿음의 한 줄 고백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시작. 작은 예수로 살게 하셔서 나의 말과 행동에 예수님만을 담아 만나는 사람들과 밟는 땅에 오직 하나님의 향기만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아멘.